어르신, 제발 자녀에게 쓰레기 유산을 물려주지 마십시오. 어느 유품 정리사의 간절한 부탁입니다. 어르신이 떠나신 후 자녀들이 어르신을 그리워하며 추억에 잠겨야 할 그 소중한 시간에 산더미 같은 쓰레기 유산 앞에서 한숨부터 내쉬게 만들지 마십시오. 오늘 어르신의 마지막 존엄을 지키고 어르신 자녀의 짐을 덜어줄 첫 번째 정리를 시작해야 합니다. 가장 먼저 언젠가 입겠지 하고 삼 년 이상 꺼내지 않은 옷들을 과감히 버리세요. 두 번째, 언제 쓰일지도 모르는 손님용 이불과 그릇 세트입니다. 자리만 차지할 뿐 자녀들에겐 처치 곤란 일 순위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각종 건강보조식품과 오래된 약들입니다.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지금 바로 정리하세요. 현명한 어르신이라면 인생의 마지막 여정을 떠날 때 짐을 가장 가볍게 꾸리셔야 합니다. 인생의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해 불필요한 짐들을 모두 내려놓고 홀가분하게 떠나는 것입니다. 불필요한 것들을 모두 비워내고 가장 소중한 나 자신과 좋은 기억만으로 어르신의 마지막을 채우세요. 오늘 당장 지금 바로 어르신 옷장부터 열어보시겠어요?